도면 천백오십육 번입니다. 먼저 도면 분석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비인데요. 네, 양은 냄비인데 손잡이가 달려있는 냄비입니다. 냄비의 본체 같은 경우는 revolve를 이용해주면 되겠고요. 아, 가장 중요한 부분은 손잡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손잡이가 달려있는데 이거는 sweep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도록 하고요. 밑에 부분이 두껍게 있는 부분은 이 부분에 구멍을 빵빵빵 뚫어주는데 여기 잘 나와 있지는 않은데 영 점 이라고 되어 있는 게 아마도 구멍이 음각으로 어, 파여 있는 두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 점 이를 이렇게 연결해서 네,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스케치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케치는 엑스제트 평면에다가 두고 중심에서 위로 뽑아내는 중심선을 먼저 그린 다음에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네, 이 스케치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가운데부터 해볼까요? 가운데 스케치가 음, 네, 여기 치수들이 <clears throat> 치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알 텐, 그리고 여기는 안쪽은 알 세븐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어, 삼 차인데 두께는 삼인 것 같습니다. 음, 원래 같으면 그냥 쉘을 이용해서 만들어 줄까도 싶었는데요. 이거는 쉘보다는 직접 그려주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어, 전체 직경이 이백 대니까요. 한 백 정도까지 끌어서 찍어주고요. 살짝 라운드 올린 다음에 위로 올라가죠. 네, 여기까지 한번 해주고요. 이쪽을 확대한 C 부분이죠. 이 확대한 부분을 볼게요. 아, 알 파이브 그리고 내려오고 알 투로 내려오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알 파이브로 이렇게 가고요. 그냥 내려오고 그 다음에 알 투, 알 투, 아, 요건 아니네요. 자, 여기서 요건 지워주고요. 이제 밑에 쪽을 하고 이쪽과 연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부분은 여기서 시작하고요. 살짝 올라오고 옆으로 갔다가 연결해서 라운드, 이게 알 텐이겠죠? 그리고 위까지 쭉 올라갑니다.
네, 위, 위에 있는 데까지 쭉 올라가서 그리고 여기를 연결을 해줍니다. 네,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제 어, 치수 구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기 전에 여기는 접선 구속을 미리 넣어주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제 어, 요 두께는 삼이고 여기 두께가 이, 그러니까 전체 높이가 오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오. 네. 그리고 여기서 조금 내려오고 이게 삼이라는 거겠죠? 네, 여기까지 됐습니다. 요 안쪽은 칠, 바깥쪽은 십, 칠, 여기는 십. 네. 그리고 두 개의 여기 중심이 동심원으로 같은 중심을 쓴다라고 해주면요, 어, 이렇게 옵셋, 같은 옵셋 거리가 되는데 여기도 아마 삼이 됐을 거예요. 그러면 그쵸? 자, 그리고 상단 부분 여기는 오, 라운드 오. 네. 그리고 조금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좀 내려가야 되겠죠? 얘는 좀 내리고, 네, 내리고 얘는 이, 네, 자, 얘는 올리고 내리고. 그리고 음, 거리는 따로 지금은 현재는 안 나와 있습니다. 일단 이 상태로 해주고요. 어, 얘는 수직 수평 구속 됐고, 이 직각 있는 게 좀 이상하네요. 이 직각 일단 빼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얘는 수직 수평 넣어주고. 자, 이제 이 부분 이렇게 되는데 dimension 한번 넣어줘 보겠습니다. 여기 백팔십 되어 있으니까요. 이쪽 여기까지 백팔십. 자, 그리고 안쪽에 이백이십사, 이거를 뜻하겠죠? 여기가 이백이십사. 자, 그리고 이백삼십은 바깥쪽을 뜻할 겁니다. 여기가 이백삼십. 이렇게 자동으로 이백삼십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백삼십오가 가장 어, 네, 길이가 긴 이백삼십사. 네, 이 부분이고요. 아, 이백삼십오군요. 이백삼십오 엔터. 자, 이제 여기까지 됐고요. 음, 높이를 해주면 되겠죠. 전체 높이는 여기서부터 시작하네요. 끝까지 백이십오. 여기서부터, 아, 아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백이십오 엔터 됐고요. 이 부분이 좀 독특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 위에 이것과 이것의 요 간격이 있는데 안 보입니다. 지금 현재 안 보여서, 어, 여기 이게 좀 확대해서요. 음, 얘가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찾아볼게요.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어디까지 올라가 주면 좋을까? 음, 영 점 삼, 영 점 삼 돼 있고 이게 약간 위로 치우쳐진 듯한 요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이거 영 점 육으로 두면 되지 않을까요? 한번 해볼게요. 음, 조금 더 확대. 여기를 영 점 육, 육 정도로 두고요. 자, 이렇게 하면 형태가 비슷하게 나왔죠? 그래서 여기 영 점 삼, 영 점 삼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약간 둥글게 보이진 않지만 둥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모든 선들이 검은색으로 바뀌어서 완전 구속이 되었기 때문에 얘를 하나를 찍고요. Revolve 돌려서 이렇게 네, 냄비를 만들었습니다. 냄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게 여기 손잡이 만드는데, 손잡이 만들기 전에 이쪽에 튀어나와 있는 이 슬롯 형태로 되어 있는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요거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얼마 튀어나와 있나요? 아, 있다. 이백삼십육 되어 있네요. 아, 그러면 이렇게 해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어, 냄비가 저쪽, 이쪽, 이쪽과 저쪽으로 튀어나오게 된다면, 어, 먼저 평면을 하나 만들어 주고요. 여기서 이백, 어, 네, 여기가 이백삼십육 떨어져 있는 평면이니까 이백삼십육에다가 이로 나눈 만큼의 위치에다 평면 하나 만들어주고, 여기를 스케치 평면으로 둔 다음에 이제 여기서 슬롯 그려주겠습니다.
네, 여기 슬롯, 중심 슬롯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네, 대략 그려주고요. 치수 넣어주겠습니다. 가운데 사십. 네, 일단 가운데 사십. 그리고 여기서 중심까지의 거리 이십으로 하면 대칭이 되겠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십삼 점 이오라고 라운드 값 되어 있습니다. 십삼 점 이오. 네. 그리고 위아래 거리가 이십구. 중심까지의 거리 되어 있으니까요. 다시 여기 이거와 이거 이십오. 네, 됐죠? 약간 커 보이기는 한데 라운드를 넣어주면 해결이 되지 않을까요? 네, 여기 라운드 값이 알 파이브 있네요. 네, 알 파이브 있으니까 바로 넣어주겠습니다. 이거 넣어줄 때 extrude 객체로 해서 여기에다가 닿도록 확인. 됐죠. 음. 그 다음 반대쪽에도 만들어주기 위해서 미러 해주고요. 지금 이 feature mirror, mirror가 될지 한번 볼게요. 이게 객체로 extrude 했을 때는 안 먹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같은 면이기 때문에 될 수도 있어서 자, 이렇게 하고 확인. 어, 됐네요. 자, 이렇게 했다면 미러를 하기 전에 미러 하기 전에 라운드까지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알 파이브 있죠? 여기서 파이브를 넣어주고 확인. 그렇죠? 그리고 미러 해주고 나서 미러에다가도 해당 feature round 한 것까지 합해서 네, 미러 해주면 이쪽에도 라운드가 됐죠. 어, 측면은 자세히 보이진 않지만 네, 맞게 됐을 거라고 믿고 음, 다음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는 큰 뭐 고민이나 어려움 없이 진행이 되는데요. 어, 여기 sweep을 해주려고 보니까 이게 약간 입체적으로 생겼습니다. 네, 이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어떻게 해야 될까 좀 고민될 정도로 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음, 네, 그래서 이 sweep하기 위한 이 선을 어, 지금 고민을 해봤는데 도형으로 만들어주면 되지 않을까요? 네, 어떻게 해줄 거냐면 <clears throat> 음, 여기서 이렇게 꺾어지는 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뭐 라인을 따로 쓰리디 스케치를 이용해서 따도 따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그것보다는 음, 그 조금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해줄 거냐면, 대략 생긴 게 이렇게 갔다가 위로 갔다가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뭐 밑에까지 거리는 상관없습니다. 이거를 볼 거는 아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하고요. 어, 여기 보면 이거와 이것을 중간점으로 연결을 하면 정센터에 박히게 되죠. 그 다음에 음, 여기 끝에 이거를 이어지는 여기까지 이것의 위치가 중심으로부터의 거리가 중요합니다. 삼백이십칠만큼 되어 있으니까요. D 삼백이십칠에다가 이로 나눈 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고, 그리고 중심이 상단부터 십삼 점 오만큼 떨어져 있으면 이 각도 기울기가 정해지겠죠. 이거가 여기에 십삼 점 오만큼, 네, 십삼 점 오 했고요. 그리고 또 정보가 있을 것 같은데, 음, 네, 일단 여기까지 되었습니다. 어, 얘는 좀 움직일 때마다 각도가 달라지니까요. 여기서 고민하고 찾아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 각도 정보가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있나요? <clears throat> 아니면, 어, 수평 거리가 있으면 되고요. 아, 여기 있네요. 십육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꺾여진 부분 십육만큼 이거를 넣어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완전 구속 됐죠? 여기를 해주고요. 얼마만큼 해주냐면요. 여기가 사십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xtrude, 아, 사십이 아니다. <clears throat> 얘는 대칭으로 해서 대칭으로 해서 충분히 뽑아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로 해주고요. 자, 이, 지금까지 만들었던 이 본체는 상관없고요. 이제 여기서 요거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거 보면서 제가 지금 어, 뭘 하고 있나 하시는 분도 계시지 않을까 싶네요. 네, 저도 이런 방식으로는 네, 이 도면할 때 처음 써보는 <laughs> 방식이라서 아, 해보겠습니다. 여기는 수평이고요. 그리고 여기 각도가 있는데 이게 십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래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네, 보조선을 하나 긋고요. 어, 여기 떨어져 있는 이 선이 여, 여기서부터 이십 떨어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사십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여기서 떨어져 있고 어, 각도는 십이만큼 각도가 되고 그리고 직선으로 나가고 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밑에 여기 묶고요. 이 선은 이쪽 점에 일치하고요. 그리고 이 선도 여기 선에 일치하고요. 여기와 여기 떨어져 있는 거리는 이십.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일치하죠. <clears throat> 아, 여기 조금 이상하네요. 아, 이게 아까 일치가 안 됐네요. 일치 다시 넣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거리가 사십오입니다. 이거와 이거의 거리는 사십오 나누기 이 한 위치고요. 자, 이제 나왔습니다. 어, 이거를 미러를 해서 네, 미러선은 보조선 이렇게 나왔죠. 이게 한번 본체 꺼줄게요. 여기 스케치면이 생기죠. 네, 이 스케치 면을 가지고 extrude를 해서 교차 extrude를 합니다. 네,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는 알 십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적용해줘요. 여기는 십오. 그리고 어, 끝에 여기가 알 파이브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이쪽에서 알 파이브 넣어주면 됩니다. 자, 혹시 지금 눈치채신 분도 계실 거예요. 이 선이 지금 따진 겁니다. 즉 sweep을 위한 중심선이 따진 거죠. 네, 요 선 지금 만들어 주려고 한 겁니다. 자, 이제 이거를 파이프 기능을 이용해 주도록 할게요. 파이프는 현재 직경이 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 선택으로 해서 네, 해주는데 여기 선택. 자, 음, 이거, 이거 되나? 어, 이건 아니군요.
확대, 네, 여기 체인. 자, 그리고 여기 체인 됐다. 됐죠? 음. <clears throat> 단면 크기는 팔이었습니다. 팔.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생겼네요. 그리고 접합이 아니라 새 본체로 하고요. 확인 누른 다음에 얘는 밑에 있어서 요, 네, 라인 따주기 위해서 필요했던 거는 없애주고요. 본체 키워주면 이렇게 되죠. 어, 깔끔하죠? 그리고 해당 본체는 미러를 통해서 반대편에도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네, 이쪽 반대편. 반대편에도 깔끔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자, 됐죠? 음. 이제 얘와 얘, 얘 합해서 결합을 시켜주게 되면요. 네, 냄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서 바닥 부분 이제 디자인 마무리 해줘야 될 텐데요. 바닥이 빵빵이 구멍이, 구멍은 아니고 음각으로 되어 있는 형태가 뚫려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영 점 이라고 되어 있는 게 그거겠죠. 나머지 부분에서 혹시 치수가 누락되거나 그런 거 있는지 보는데 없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영 점 삼, 영 점 삼에서 영, 라운드지게 제가 만들었었고요. 네, 나머지는 따로 없네요. 음. 밑에 바닥 부분을 스케치로 두고요. 어느 부분을 하더라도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중심으로부터 백칠십 떨어져 있는 파이라고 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파이 오짜리 원이 하나 그려져야 된다는 거죠. 오짜리 원이 그려지고요. 이 오의 원의 중심은 중심과 수직 수평 관계, 그리고 여기서 백칠십이라고 한 거는 이 중심으로부터 떨어져 있는 거리, 네, 이게 백칠십에 나누기 이만큼 떨어져 있다. 이렇게 해주면 첫 번째 중요한 원이 생성됩니다. 이제는 패턴을 이용해 줄 겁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패턴 해줄 거고요. 어, 여기가 이십일 점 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조금 애매합니다. 이십일 점 오가 어디까지로 되어 있는지. 지금 이거 보면요. 이십일 점 오가 어, 이 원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열 번째 원의 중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일 점 오가 여기까지 이어지면 되는데 어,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원을 열 개를 만들어야 되죠. 얘를 패턴으로 따주는데 아니다. 잠시만요. 음, 이거 이렇게 할까요? 그냥 얘를 스케치는 꺼주고요. 얘가 extrude 마이너스 영 점 이만큼 들어갑니다. 네, 요 했던 얘를 가지고 스케치를 가지고 입체에서 패턴을 주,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패턴 축은 요 축으로 하고요. 여기서 내려오는데 이게 몇 개냐? 열 개다. 네. 그리고 여기까지 옵니다. 일단 중요한 게 이 중심, 마지막에 있는 이 원의 중심이 이십일 점 오거든요. 음, 그러면 이 이십일 점 오를 계산을 통해서 이 사이 거리를 한번 측정해 줄게요. 이 사이 거리는 여기에서 얘를 뺀 다음에 반으로 나눈 거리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해주면 될까? 음, 백칠십에서 이십일 점 오, 백칠십 빼기 이십일 점 오를 뺀 다음에 이로 나눈 만큼, 그쵸, 여기 예, 됐고 엔터. 그래서 열 개의 원이 이렇게, 원이 아니라 영 점 이만큼 파여 있는 부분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원 구멍과 얘를 선택해 준 다음에 원형 패턴으로 돌리면 되겠습니다. 아, 한 패턴, 요 한 사분면의 개수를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그쵸? 아홉 개니까 구, 사, 삼십, 사, 구, 삼십육. 네. 구, 사, 삼십육, 서른여섯 개로 원형 패턴으로 돌리면 되겠죠. 원형 패턴 하고 축은 뭐 요 정도 해주고요. 서른여섯 개 해서 확인. 네, 오래 걸리네요. 자, 됐습니다. 네, 볼까요? 이렇게 해서 원들로 이어져서 바닥 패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어, 저는 처음에 여기 원에 대한 직경이나 이런 건 왜 안 나왔지 했는데 이 원들이 만나니까 또 큰 원으로 이어지네요. 네, 영 점 이 빵꾸, 어, 퐁퐁퐁 난 냄비 바닥 됐습니다. 자, 어, 끝났는데요? 그러면? 음, 이게 스테인리스 스틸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재료 부분을 어, 스테인리스 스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철이 아니라 여기서 렌더링, 어, 냄비 완성했습니다. 천백오십육 번, 그쵸? 스터디 캐드캠 천백오십육 번 도면에 대한 쓰리디 모델링 완성했습니다.